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베스코비데 사용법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좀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우리 베스코비데 구매하신 분들 이 영상 정말 필수니까 꼭 영상을 보고 비데를 사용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으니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 저희 베스코비데를 전반적으로 전자식비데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제 이렇게 두 개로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경계선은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경계선 나누는 위쪽 기준은요. 이제 앉지 않으신 상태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정상적인 버튼이세요. 노즐 세척의 기능 경우는요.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노즐 세척의 기능, 노즐 세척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물이 나오면서 이제 노즐을 세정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시고 그다음에 절전 모드로 설명해 드릴게요. 절전 모드는 이제 전기상, 이제 전기세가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절전 모드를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절전 모드 사용하실 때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그리고 나서 만약에 절전 모드를 쓰지 않고 싶다고 하시면 절전 모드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다시 해제가 됩니다. 이제 어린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어른과 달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만든 전용 모드고요. 어린이 모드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저렇게 바로 온도랑 다 내려갔네요.
네, 맞습니다. 다른 건 터치가 전혀 안 되시고요.
네.
이제 어린이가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온수 온도부터 그런 기능까지 다 이제 어린이 모드에 맞게끔 설정이 됩니다.
그럼 쾌변 모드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저희 베스코 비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인체 감지 센서 기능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비데는 앉아서 써주셔야 되고요. 이제 흔히 물어보시는 이제 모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크게 이제 좌욕 기능과 쾌변 기능 이렇게 나누는데요.
네.
쾌변 기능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항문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저희가 권장드리고 있어요.
변비 있거나.
그리고 있어요. 보시면 수압이 가장 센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리부터 남다르네요. 네. 그러면 이제 좌욕 기능은 어떤 건가요?
좌욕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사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말 그대로 좌욕.
네. 고요. 보시면 쾌변보다 물주기가 조금 약하세요.
비데 좀 중요한 부분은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